복음의 신조 제오 장 치유와 건강은 나의 것입니다. 다섯 번째 복음의 신조입니다. 치유와 신성한 건강은 나의 것입니다. 우선 명확히 할 것은 증상 자체가 질병의 본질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머리가 아프거나 열이 나거나 콧물이 흐르는 증상을 보고 우리는 감기에 걸렸다고 표현하는데 사실 증상은 질병에 따른 우리 몸의 반응일 뿐입니다. 이때 우리가 영의 영역에서 근본적으로 다루어야 할 것은 증상이 아니라 질병의 실체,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감기 바이러스이며 증상은 질병이 해결되면 자연스럽게 떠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증상을 보면서 아직 콧물이 흐르는 걸 보니 안 나았구나 하는 식으로 치유 여부를 판단할 것이 아니라 증상과 상관없이 영적인 영역에서 질병을 다루고 나은 줄로 믿어야 합니다. 아담의 타락으로 인해 질병이 들어왔다. 질병은 사망과 한 가족입니다. 질병으로부터 사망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을 때는 질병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나 아담의 타락의 결과로 인간의 몸에 질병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아담이 죄를 범하여 사탄의 권세에 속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사망이 인간에게 들어오고 질병과 가난 등 사망의 열매들도 함께 따라온 것입니다. 실상 질병은 영적인 것이며 사망 권세를 잡은 자인 사탄으로부터 말미암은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십칠 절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한 사람, 즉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의 법칙이 인간을 다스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감사하게도 이제 거듭나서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에게는 생명 안에서 왕 노릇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아담이 저지른 모든 문제를 완벽하게 회복하고 해결하셨기 때문입니다. 질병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질병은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아닙니다. 하늘나라에는 어떤 질병도 없습니다. 아담의 범죄로 인해 이 땅에는 질병이 들어왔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치유하기 원하시고 우리가 건강하기를 바라시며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해결책을 제시하셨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질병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닙니다. 이 사실에 대해 조금의 의심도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 질병을 주시는 경우도 있긴 하겠지 라는 생각을 갖고 있다면 그 작은 틈 때문에 치유를 받기가 어려워집니다. 우리가 흔히 영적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는 마귀와의 싸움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모든 싸움을 싸우시고 완벽하게 승리하셨으며 마귀는 이제 완전히 무장해제되고 패배한 적이 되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또다시 대적해서 싸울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다만 예수님께서 이루신 일을 취하고 차지하는 것뿐이며 그래서 우리가 싸울 싸움은 오직 믿음의 선한 싸움뿐입니다. 그러므로 진짜 대적은 마귀도 질병도 아닌 내 안의 잘못된 생각들입니다. 우리 삶에 여전히 어두움의 영향력이 역사하고 있다면 이는 어떤 식으로든 우리가 허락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잘못된 생각과 태도들이 사탄에게 합법적으로 역사할 수 있는 발판을 준 것입니다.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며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내가 가진 모든 개념과 경험과 정보들이 말씀으로 교정되어 그리스도께 복종하게 되면 우리는 비로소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고 그 결과를 삶에서 맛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건강 분야에 관한 한 하나님은 선하시고 어떤 경우에도 나에게 질병을 주지 않으신다라는 진리로 철저히 무장하고 어떠한 틈도 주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징계나 교훈을 주시기 위해 질병과 고난을 사용하신다는 것도 틀린 말입니다. 하나님은 자녀를 훈련시키기 위해 질병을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실제로 질병을 통해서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목회자로 헌신했다거나 하는 간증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그분들이 받은 인도가 잘못되었다는 의미는 결코 아닙니다. 그런 어려움을 통해서 심령이 절박해지고 하나님을 더 찾게 되어서 성령님의 조명하심에 따라 새로운 계시를 받는다거나 부르심을 발견하는 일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어떠한 악한 상황일지라도 선하게 바꾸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이지 그런 결과를 얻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일부러 질병을 주셨다는 것은 잘못된 해석입니다. 흔히 이러한 생각을 뒷받침하기 위해 바울의 육체의 가시를 증거로 듭니다. 그러나 이는 육체적인 질병이 아니라 복음 전파를 방해하기 위해 환경으로부터 오는 핍박과 고난을 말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십사 절로 십육 절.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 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열여덟 해 동안 사탄에게 매인 바 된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예수께서는 허리가 굽은 여인을 치유하시면서 이 병의 원인을 사탄의 속박 때문이며 그 속박을 풀어주는 것이 마땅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질병은 사탄이 주는 것이며 하나님은 그것을 치유하시는 분이십니다. 신성한 건강은 우리의 생득권이다. 신성한 건강은 우리의 생득권, 즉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 자녀로 다시 태어나면서부터 얻게 되는 권리입니다. 부잣집의 자손이 태어나면서 많은 혜택과 권리를 가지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얻게 되는 권리 중에 신성한 건강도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이천 년 전에 값은 이미 지불되었고 질병에 대한 대책도 이미 예비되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더 잘해야 하거나 더 노력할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받은 말씀을 은혜의 말씀이라고 합니다. 다만 이미 이루어진 그것을 당신의 삶에 실제로서 불러오는 일이 남았을 뿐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오래 믿은 신자보다 잘못된 전통을 덜 접한 초신자들이 치유를 더 잘 경험하는 것 같습니다. 제 경우에도 말씀을 가장 먼저 실제로 경험한 것이 치유 분야였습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몸이 약한 편이었고 결혼 후에도 위장병과 편두통을 달고 살았습니다. 당시에는 예수를 믿지도 않았고 그런 상황이 크게 문제라고 생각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항상 진통제를 가지고 다니면서 증세가 좀 심해지면 자연스럽게 약을 꺼내 먹곤 했습니다. 그러다가 예수를 영접한 지 몇 달 되지 않아 케네스 이 헤긴 목사님의 믿는 자의 권세를 읽게 되었고 두 가지를 깨달았습니다.
첫 번째는 값은 이미 지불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위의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이미 모든 값을 치르셨으므로 나는 더 이상 아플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이루신 구원을 지금 믿고 받아들이면 그 순간 구원을 받는 것과 같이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내가 나았다는 사실을 믿고 받아들인다면 그 순간 치유를 얻게 될 것이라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두 번째는 증상이 떠나서 믿는 것이 아니라 믿기 때문에 증상이 떠난다는 것이었습니다. 위에서도 언급한 바와 같이 보통은 증상과 질병을 같은 것으로 여기기 때문에 믿음으로 기대하다가도 증상의 변화가 없으면 에이 안 나았네 하면서 이내 포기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저는 헤긴 목사님의 간증을 통해서 느껴지는 증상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믿음대로 행하면 증상은 결국 사라질 수밖에 없다는 것도 함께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편두통을 해결하기 위해 스스로 제 머리에 손을 얹고 이 시간 이후로 이 질병이 내 안에 머물러 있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다 라고 선언했습니다. 그렇게 바로 깨끗이 나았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러나 믿음으로 선포한 후에도 상황은 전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두 가지 계시로 인해서 저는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며칠이 지나니 약을 먹지 않고는 결코 없어지지 않던 증상이 자연히 사라진 것을 발견했습니다. 물론 그 후에도 한 번씩 증상이 다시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나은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 라고 생각한다면 질병을 향해 다시 문을 열어주고 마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다시 찾아와도 나는 문을 열어주지 않는다. 나는 너를 인정하지 않는다. 너는 내 안에 들어올 수 없다. 이와 같은 믿음의 고백을 유지하면서 계속해서 질병을 대적하고 증상을 거절한다면 결국 어떤 질병이든 완전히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치유를 경험한 이후 거듭난 나의 정체성을 더 잘 알게 되고 하나님의 평강 안에 거하게 되면서 위장병도 자연스럽게 사라졌습니다. 이후에도 감기와 같은 일상적인 질병은 거의 걸리지 않게 되었고 가끔 증상이 찾아오더라도 믿음으로 대적하고 승리하여 이제는 신성한 건강을 누리며 살고 있습니다. 치유와 신성한 건강은 거듭난 우리의 생득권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삶의 저절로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먼저 이 사실을 알아야 하고 또 그 지식을 가지고 믿음을 발휘해야 합니다. 그리고 한 번에 모든 질병을 다룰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암이나 감기나 다 마찬가지이지만 우리가 그에 대해 발휘할 수 있는 믿음의 수준은 분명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믿음의 싸움은 이길지 질지 알 수 없는 도박이 아니라 반드시 이길 수밖에 없는 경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불확실한 승리를 얻기 위해 애쓰고 노력하게 하지 않으시고 확증된 승리를 주시고 다만 그것을 취하기만 하면 되도록 만드셨습니다.
이제 질병이 찾아올 때 하나님 낫게 해주세요 라는 말을 하지 마십시오. 그렇다고 나는 안 아프다, 콧물이 흐르지 않는다 라고 무작정 부인하거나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라고 입으로만 공허하게 외치는 것도 효력을 내기 어렵습니다. 말씀을 붙잡고 내 안에 있는 치유의 기름 부으심을 인식하여 풀어내십시오. 방언으로 기도함으로 성령의 능력을 일으키고 믿음을 합하여 선포하십시오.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그렇게 말씀의 진리가 눈에 보이는 사실을 압도할 때, 초자연적인 치유의 기름 부음이 세상의 현상보다 우세해질 때 참으로 질병이 떠나가고 당신은 치유와 건강이라는 생득권을 실제로 누리게 될 것입니다. 아멘. 오늘 복음의 실제 다섯 번째, 치유와 건강은 나의 것입니다. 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질병이 찾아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데, 공허한 외침도 그리고 무작정 부인도 하나님에게 낫게 해달라고 요구하는 것도 모두 효력을 내기 어렵다는 것, 우리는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내 안에 있는 치유의 기름 부음을 인식하여서 풀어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그 말씀이 또한 저에게 많은 어, 은혜가 됩니다. 어떤 순간에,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는 분인데 왜 아픈 사람을, 그리고 또 그리스도인 중에서도 왜 아픈 사람을 이렇게 그냥 두실까라는 물음을 하나님 믿기 전에, 그 다음에 하나님 말씀을 잘 모를 때는 그런 의문을 가질 때가 있었는데, 그 역시 또한 어, 이, 오늘 이 부분에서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사탄의 어, 그런 뜻이라는 것, 그리고 아담의 타락으로부터 이 질병이라는 것이 들어오게 되었다는 것, 어, 그런 말씀이 또 저한테 아, 많은 또 이해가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오셔서, 이 땅에 오셔서 아담이 저지른 모든 문제를 완벽하게 회복하고 해결하셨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세상에 질병이, 가난이 혹은 어떤 고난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런 것들은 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그러나 우리는 질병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러한 말씀을 주셨다는 것, 오늘 하루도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샬롬.